안녕하십니까. 듣다 보면 묘하게 들어맞는 방송 천문TV 별자리 정보의 야만 자메이카입니다. 어, 저도 이 오징어게임, 요새 아주 그냥 장안의 화제죠. 오징어게임 코인을 한번 타보려고 <laughs> 컨텐츠를 한번 만들게 됐습니다. 제가 이 컨텐츠를 만들게 된 계기는 뭐냐면, 다름 아닌 이제 오징어 게임을 끝까지 시청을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주인공의 그 어떤 프로필이 등장해요.
참가를 원하시면 귀하의 이름과 생년월일을 말씀해 주세요.
성기훈, 천구백칠십사 년 시월 삼십일 일.
생년월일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공교롭게도 제가 천구백칠십사 년생 시월 이십육일에 같은 이제 이 전갈자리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호기심이 드는 거예요. 안 그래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제 직업은 만화가거든요. 지금 이제 웹툰 작가로 많이 불리우고 있죠. 그래서 이 별자리 astrology를 공부를 하게 된 계기도 굉장히 다양하고 입체적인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한 거고요. 주인공 캐릭터의 생일이 이렇게 나오는 걸 보고 이 이제 시나리오를 쓰신 황동혁 감독님께서 뭐 별자리 공부를 하셨는지 어쨌는지는 알 수가 없죠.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냥 제가 상상력을 발휘를 해서 저희 채널은 별자리 채널이니까 그 인물들은 어떤 별자리에 가까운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그냥 상상을 해봤습니다. 일단은 프로필상으로는 성기훈이라는 캐릭터는 전갈자리예요. 저하고 생일 차이가 오 일밖에 안 나는 전갈자리라는 거. 그리고 전갈자리의 키워드는 죽음, 재생, 부활, 개혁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별자리이기 때문에 이제 별자리에 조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책을 좀 읽어보면은 스콜피오, 전갈자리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이 나오냐면, 아, 뭐 예를 들면 뭐 비행기가 떨어졌다든가 뭐 배가 뭐 침몰이 됐다든지 빌딩이 무너졌다든지 어떤 이런 천재지변 같은 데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남는 사람이 전갈자리의 가능성이 크고, 암이라든지 어떤 이런 불치병 같은 병마에서 다시 싸워서 새 삶을 찾는 별자리가 전갈자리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아예 책에 그냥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컨텐츠를 보는 전갈자리 분들은 백 퍼센트 공감을 하시겠지만 전갈자리들은 이 손톱, 발톱, 그리고 뭐 모발 굉장히 빨리 자라요. 그리고 이렇게 넘어졌을 때 이렇게 뭐 생채기 같은 게 막 이렇게 생기면 그 상처도 빨리 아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전갈자리를 재생의 별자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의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성기훈은 그 오징어 게임에서 최후의 일 인으로 살아남았고, 어, 시즌 이를 약간 예고를 하는 듯한 그런 시츄에이션으로 이제 작품이 끝났죠.
그래서 저의 어떤 개인적인 리뷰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것까지 이제 이야기를 하면은 너무 이제 이야기가 길어질 것 같아서,
일단은 그냥 여러분들이 믿거나 말거나지만 오징어 게임에 등장했던 많은 그 캐릭터들, 캐릭터들이 어떤 별자리였을까, 어떤 별자리면 이런 캐릭터가 나올 수 있을까라는 어떤 저만의 카더라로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들어와, 들어와.
어, 사실은 이 어떤 극영화나 드라마 이런 어떤 컨텐츠들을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공감이거든요. 공감. 공감을 모르는 분은 없으시겠죠?
뭐 그림이든 음악이든 어떤 뭐 영화든 이 수많은 컨텐츠들을 이렇게 딱 봤을 때 내가 서로 이렇게 공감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아, 저게 좋은 작품이구나. 아, 이게 진짜 재미가 있구나. 아, 이 컨텐츠 때문에 뭔가 생각할 거리가 생기는구나.
그런 모든 것들은 이 공감대에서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별자리는 화, 토, 공, 수 이렇게 사원소로 로테이션이 계속 돌아가게 돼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이 공감대를 형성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역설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다음번에 컨텐츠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이 컨텐츠를 만드는 감독님들, 작가님들, 그리고 배우님들, 그리고 뭐 나아가서 뭐 음악가 분들, 뭐 댄서, 그리고 뭐 요리사 등등등, 제 생각에는 본인의 별자리에 영향을 끼치는, 본인의 별자리의 취향에 맞는 그러한 어떤 컨텐츠를 만들어내지 않을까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 의미로 오징어 게임에 등장하는 모든 캐릭터보다도 저는 일단은 이 컨텐츠를 기획한 황동혁 감독님을 한번 서치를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황동혁 감독님은 프로필상으로는 쌍둥이 자리로 나오세요. 근데 제 생각에는 쌍둥이 자리도 분명히 있긴 있겠지만 게자리 에너지가 훨씬 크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몇 번 말씀드리지만 한국 같은 경우는 양력하고 음력을 다 세기 때문에 요새 이제 젊은 친구들은 양력을 많이 세긴 하죠. 근데 이제 나이가 조금 지긋한 분들은 이게 양력인지 음력인지 프로필상으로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동혁 감독님은 약간 이렇게 비주얼로 봤을 때는 제 생각에는 게자리가 정말 맞는 것 같아요. 별자리는 양력으로 보는 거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쌍둥이 자리를 배제할 수 없는 게, 이분의 필모를 조금 살펴보면은 일단 데뷔작이 마이 파더, 굉장히 오랫동안 헤어졌던 아버지를 찾아가는 어떤 그런 이야기인데요. 근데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 사회 고발 영화인 뭐 도가니, 그리고 수상한 그녀, 그 다음에 남한산성, 그리고 오징어 게임까지 장르도 또 많이 바뀌기는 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관통을 하는 거는 어떤 사람의 기본적인 감정을 움직이는 그런 컨텐츠들이 좀 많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게자리 에너지가 훨씬 더 많이 있는 감독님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장르가 다양한 걸로 봤을 때는 쌍둥이 자리도 말이 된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잠깐.
스킵하면 변사체가 된다.
그래서 이렇게 작품을 볼 때 감독님의 어떤 별자리를 조금 이렇게 서치를 해보면 그 작품의 결을 조금 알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오징어 게임에 대한 어떤 캐릭터 얘기를 좀 해보자면, 일단 이 성기훈이라는 주인공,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프로필 자체가 전갈자리예요. 기본적인 전갈자리의 어떤 캐릭터하고는 성기훈이라는 캐릭터는 잘 맞지는 않아요. 근데 어, 일정 부분은 조금 맞긴 해요. 어떤 부분이 맞냐면 약간 좀 건달 같은 그런 측면. 여기서 이제 건달이라는 뭐 깡패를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좀 약간 놀고 먹는 이런 스타일의 건달을 이야기를 한 건데, 극 중에서 성기훈의 역할은 뭐냐면 이 죽음의 게임에 참가를 한 사람들은 대부분 이 사회에서 더 이상 오갈 데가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뭐 심지어 뭐 작중에 어, 현실은 더 지옥이다 뭐 이런 대사들도 나오고, 어쨌든 그 사백오십육억이라는 큰 돈에 현혹된 거죠. 이 사람들은 전부 다. 이 게임에 다시 참가를 하게 됐는데, 작품에서 굉장히 재미있는 건 뭐냐면 그러한 절체절명의 어떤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성기훈이라는 주인공은 약간 낙천적이고, 그리고 사람을 막 챙겨요. 그리고 심지어 징검다리 게임에서는 아주 극명한 그 천칭자리의 어떤 에너지를 보여주거든요.
일 번 제일 먼저 게임을 시작하자고. 아, 그럼 마지막에? 아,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바로 그게 뭐냐면 이 결정장애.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엄청 이제 막 머리를 굴린단 말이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성기훈이라는 캐릭터는 전갈자리가 기본 베이스이긴 하지만 아주 낙천적인 사수자리의 에너지도 갖고 있고, 그리고 약간 우유부단하면서도 서로 이렇게 소통하는 걸 좋아하는 이 천칭자리의 에너지도 분명히 가지고 있다. 그래서 다양한 별자리들의 감정들이 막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는 어떤 그런 캐릭터가 아닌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좀 해보고요. 원래는 박해수 배우를 얘기를 하려고 했지만 일단은 제가 먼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방금 제가 언급을 했었던 바로 이 게임의 주최자, 어, 오일남 할아버지죠. 그냥 별자리로 보자면 오일남 할아버지는 저는 맨 처음에는 염소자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왜 그랬냐? 대부분의 어떤 이런 컨텐츠에서 뭐 권력이나 어떤 사회를 지배하고 있는 정치인이나 이런 캐릭터를 희화하는 게 약간은, 약간은 아니죠. 거의 대부분이 염소자리 에너지를 보여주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염소자리들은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책임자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차치하더라도 염소자리들이 어쨌거나 저쨌거나 정치인이든 군인이든 어쨌든 사회 시스템을 지배하는 어떤 그 정점에 염소자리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담이지만 그래서 이 염소자리들의 보수적인 마인드, 약간 꼰대스러운 마인드, 뭔가 이 권력 지향적인, 그리고 굉장히 권위적인 이런 마인드가 좀 바뀌는 세상이 오면은 세상이 좀 많이 바뀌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서서히 그렇게 되어가고 있기는 하죠. 그래서 처음에는 오일남 할아버지를 저는 염소자리로 생각을 했는데, 이게 생각을 하면 할수록 어떤 생각이 드냐면, 컨텐츠를 끝까지 쭉 다 본 다음에 다시 곱씹어 봤더니 이 오징어게임 자체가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어떻게 보면 살인 게임이잖아요. 제가 그냥 맘대로 상상을 해보자면 뭐 소우라든지 이스케이프 룸이라든지 뭐 이런 컨텐츠들이 알고 보면 오징어 게임하고 다 업무 제휴가 되어 있는 어떤 전 세계의 어떤 살인 게임은 아닐까라는 이런 상상도 좀 한번 해봤어요. 근데 어쨌든 오일남 할아버지는 이제 곧 저 세상으로 가기 바로 직전인데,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본인이 직접 이 게임에 참가하기로 해요. 그리고 제 생각엔 오일남 할아버지는 뭔가 그럴듯하게 완벽한 계획을 세워놓은 거예요. 근데 그걸 누가 깨버렸죠? 성기훈이라는 캐릭터가 박살을 내버리는 거죠. 왜 우리가 전자오락 같은 거 할 때 보면 고수 대 고수가 싸우면 서로의 막 수를 읽으려고 막 이러는데, 고수가 그 게임을 한 번도 안 해본 어떤 초짜들이 들어와서 막 소위 말해서 그 지랄권을 쓰면 고수들이 막 당황하다가 이렇게 지는 경우가 발생하거든요. 제 생각엔 딱 이게 그 케이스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그 깍두기라는 제도도 본인이 이만저만 해서 거기서 아무도 나를 선택하지 않고 내가 아주 자연스럽게 부전승으로 올라가려고 했는데, 그 <laughs> 긴박한 와중에도 할아버지한테 손을 내미는 바로 그 성기훈 때문에 영감님의 계획이 완전히 박살이 났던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처녀자리 오일남 영감님의 심기를 더 거스른 것은, 오일남 할아버지한테는 뭐 껌값일 수도 있겠지만 그 거액의 상금을 단 한 푼도 쓰지 않은 성기훈이 너무 괘씸한 거예요. 왜냐하면 처녀자리들은 아주 계획적으로 인생을 살거든요. 그거는 주변의 처녀자리 분들한테 물어보시면 압니다. 어딘가 여행을 갈 때도 여행에 대한 스케줄을 짤 때도 막 거의 분단위로 쪼개서 이렇게 살아가기도 하고, 그리고 처녀자리들의 집에 가시면 저희 집에 있는 뒤에 있는 이런 책장 같은 그런 모습은 없어요. 굉장히 정갈하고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거든요. 만약에 오징어 게임이 오일남 할아버지가 만든 디자인의 어떤 살인 게임이라면 그 알록달록한 세트며 잘 정돈된 어떤 모든 그 미장센들이 말이 됩니다. 처녀자리들은 아주 깔끔한 걸 좋아해요. 통일되는 걸 좋아한다니까요. 그럼 약간 이게 말이 되는 거죠. 뭐 오징어 게임이고 뭐 어떤 사람들이 막 참가하는데 굳이 뭐 초록색 옷을 입히고 뭐 분홍색 옷을 입히고 뭐 그렇게 깔끔하게 뭐 누워서 자는 어떤 숙소라든지 뭐 일꾼들의 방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디자인들을 봤을 때 그건 아주 완벽하게 깔끔한 미장센을 좋아하는 처녀자리의 작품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컨텐츠를 보고 계신 분들도 여러 가지 직업을 가지고 계시겠지만 여러분이 다니고 있는 어떤 업체, 회사 혹은 뭐 그룹이 있다면 그 총수, 총책임자의 별자리를 아시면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 분명히 반영이 돼요. 하다못해 그냥 카페나 프랜차이즈 뭐 이런 음식점도 사장님의 취향이 그대로 반영이 되는 거예요. 처녀자리 사장님이 운영하는 카페나 식당은 반드시 화장실이 아주 깨끗할 겁니다. 그리고 가게의 인테리어 자체가 요란스럽지가 않아요. 처녀자리들은 black or white를 굉장히 선호하기 때문에 깔끔하게 매장이 정리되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거기에서 오는 어떤 심리적인 안정감이라는 게 또 있는 거거든요. 아무튼 이 오징어 게임을 주최한 오일남 할아버지는 제 생각에는 처녀자리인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아마 게임을 했는데 성기훈이 이겼어. 그럼 이 할아버지는 눈을 못 감았을 거예요. <laughs> 제 생각에는. 마지막 게임을 본인이 제안하고 자기가 이기는 것까지 딱 본 다음에 아주 빠르게 그냥 사망을 한 거죠. 마지막으로 그냥 저의 간단한 리뷰를 좀 첨언을 하자면, 성기훈이 머리를 이렇게 염색한 이유도 있긴 있겠지만 그냥 그거는 개인적인 캐릭터보다도 이 극 중에서 성기훈이 그 게임을 관리하던 사람들이 오징어 게임이라는 게임의 세계관에서는 공격과 수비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성기훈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머리를 핑크색으로 염색하고 그리고 너희들을 다시 찾아가겠다, 난 그게 너무 궁금하다, 이렇게 대사를 하는 거는 약간의 이제 이 공수전환 이런 식으로 저는 또 해석을 했습니다.
난 말이 아니야. 사람이야. 그래서 궁금해. 너희들이 누군지, 어떻게 사람에게 이런 짓을 할 수 있는지.
사백오십육 번. 허튼 생각하지 마.
그래서 난 용서가 안 돼. 너희들이 하는 짓이.
그 비행기를 타. 그게 당신한테 좋을 거야.
물론 이 작품을 해석을 하는 거는 다 여러분들의 마음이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만 해도 너무 길어서 이 오징어게임 캐릭터는 어, 이 편으로 한 번 더 제작을 한번 해볼까 해요. 뭐 믿거나 말거나지만 재미있게 시청을 하셨다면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람 해주시고요. 별자리로 보는 오징어게임 속의 캐릭터, 그 다음 편은 또 빠른 시일 내에 제작을 해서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바이.